이번 시간에는 nomad sculpt로 작업을 할 때 만드는 개체를 방향을 고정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일단 원형 개체는 지우고 여기에 추가 눌러서 사각형 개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Gizmo tool을 이용해서 요 크기도 좀 자, 작게 하고요. 요 근처에 손가락 하나를 왔다 갔다 하면서 자유롭게 시점을 변화할 수 있어요. 위에 요 주사위 모양, 요게 정면인지 옆면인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주사위 모양을 이용해서도 시점을 바꿀 수가 있고, 그런데 이렇게 요, 요, 만약에 요 개체의 이쪽 면을 자르고 싶다. 그럴 적에는 오른쪽에 자르기 메뉴 누르고 어떻게 자를 거냐, 뭐 직사각형으로 자르겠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직사각형 자른다든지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만약에 이런 사각형 개체를 내가 원하는 형태로 만들려고 하면은 어떨 때는 땡기고 어떤 때는 자르고 이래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끌기 눌러서 뭐 잡아 당긴다든지 아니면 방향 바꿔서 민다든지 이렇게 할 때 이 시점을 갖다가 고정을 시켜 놓을 때가 있, 고정을 시켜 놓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를 자르, 자르, 잘라야 된다. 그런데 자르려고 하, 이렇게 막 돌리다 보면은 이게 자꾸만 방향이 움직입니다. 이렇게 방향이 움직이지 말고 딱 고정을 시키고 싶을 때가 있어요. 만약에 여기가 아니라 요 앞면을 보고 싶다. 이 앞면을 보고 싶을 적에는 요 오른쪽 상단에 프론트라는 부분을 한번 딱 눌러버리면 요 개체의 앞면이 돌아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도 요 프론트를 딱 누르면 이렇게 돌아가고요. 이렇게 됐을 적에 요 밑에 스냅이라는 것도 눌러도 그 면에 가까운 방향으로 돌아가요. 만약에 이게 이렇게 바뀌었을 때 이 상태에서 스냅, 스냅을 누르면 프론트로 바뀌는 게 아니라 요 각도에 가장 가까운 면, 이렇게 약간 요 top하고 가까운 상태에서 스냅을 누르면 top 화면으로 바뀌고, 조금 각도가 이렇게 많이 기울어진 면, 많이 대부분이 차지한 면을 스냅 누르면 해당 면이 고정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top 화면으로 정렬하고 싶다. 그러면 top 누르면은 이렇게 구십 도로 딱 움직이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여기서 스냅은 이 상태에서 스냅을 누르면 백이라는 화면으로, 뒷면 화면으로 고정이 되는데, 이 스냅의 기능은 이쪽에 보면은 여기 gizmo 선택하면 여기 스냅이라고 있습니다. 스냅은 구십 도로 할 건지 뭐 사십 도로 할 건지 여기 그 각도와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가장 가까운 이 스냅, 요 스냅하고 여기 있는 스냅하고의 기능이 틀립니다. 이 스냅은 요 아래쪽에 있는 스냅은 요 방향이 대충 어중뛰게 돼 있을 때 스냅을 누르면 가장 근접한 면이 정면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꼭 프론트가 아니라 가장 대다수 많은 부분이 차지하고 있는 면이 스냅으로 되는 거고, 여기서는 주사위 면을 누르면, 만약에 top 화면을 기준으로 개체를 돌리고 싶다. 그러면 top을 누르면 이렇게 top 화면이 정렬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작업하다 보면은 항상 위쪽, 옆쪽 이게 아니라 대충 어중뛰게 요렇게 해서 고정을 시키고 싶을 때가 있어요. 요렇게 고정시키는 방법은 스냅 누르면 이게 확 돌아가고 여기도 누르면 해당 면이 들어가지, 딱 이렇게 어정뛰게 시점을 고정시킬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면은 오늘 배울 요 어정뛰게 요 장면을 그대로 고정시키겠다. 그럴 적에는 손가락 하나를 여기다가 꾹 누릅니다. 꾹 누르면 여기 자물쇠가 채워져요. 자물쇠가 채워지면 잠긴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손가락을 움직여도 회전이 되지 않고 단지 손가락 두 개로 늘리거나 줄이거나 이렇게 확대, 축소 이런 것만 할 수가 있고, 이 상태에서 자르기 눌러서 선으로 자르겠다. 그래서 이렇게도 자르고 뭐 끌기 해서 이렇게도 끌고, 이렇게 시점을 고정을 시켜 놓으면은 요게 위치는 그냥 요게 바뀌는 그것만 보지 방향은 안 바뀝니다. 그럼 요거는 어떻게 푸느냐? 그냥 간단하게 한 번만 살짝 흔들어 주, 살, 살짝 건드려 주면은 시점이 그냥 풀려버려요. 이 nomad sculpt를 유튜브를 통해서 잘 하는 사람 영상을 보면서 하는데 어떤 영상을 보면은 이게 자물쇠가 가끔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물쇠를 어떻게 나오나 했는데 이렇게 내가 고정시키고 싶은 화면이 나오면 이 상태에서 조금만 누르면 이렇게 자물쇠 모양이 나옵니다. 그러면 방향은 바뀌지 않고 단지 확대 축소만 가능한 하다는 거. 요거가 굉장히 작업할 때 이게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 이렇게 살짝 누르면 다시 풀리고, 무슨 작업을 할 때 요거를 방향을 바꾸고 싶지 않, 방향을 바꾸고 싶지 않고 고정시키고 싶다. 그럴 적에는 주사위만 조금 눌러서 자물쇠 모양으로 바꾸는 것이 이, 이 자물쇠 모양으로 바꾸면 이렇게 고정시켜서 작업하고 다시 풀려면 한번 다시 누르면 풀린다는 거, 요것만 아시면 좀 더 이 nomad sculpt를 이용해서 개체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시점 고정을 어떻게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